금토드라마 귀궁 9회 리뷰할게요. 귀궁은 영매의 운명을 거부하는 무녀 여리와 그녀의 첫사랑 윤갑의 몸에 갇힌 이무기 강철이가 왕가의 원한을 품은 팔척귀와 얽히며 펼쳐지는 육신 쟁탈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예요. 9회 제목은 13년 전으로 13년 전에 숨겨진 진실이 드디어 드러나며 여리는 강철이를 더 이상 증오할 이유가 없어지지만 그에게 끌리는 자신을 용서하지 못한다. 이는 여리와 강철이의 감정선이 복잡한 전환점을 맞이했음을 암시한다. 13년 전 사건은 여리와 강철이의 관계를 뒤흔든 핵심 사건으로 여리 할머니의 죽음과 윤갑의 혼령 소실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 예고에 따르면 강철이가 여리 할머니를 죽이지 않았다는 사실이 밝혀질 수 있다. 이는 여리가 강철이를 증오했던 근거가 무너지며 그녀의 내적 갈등을 촉발한다. 이 진실은 팔척귀가 13년 전 왕실에서 저지른 비극과 연결될 수 있으며 팔척귀의 본명 아구지와 관련된 과거 서사가 펼쳐질 것이다. 9회는 여리와 강철이의 형관 케미가 절정을 이루는 회차로 기대된다. 여리의 복잡한 심리와 강철이의 애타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감정적 몰입을 유도할 것이다. 특히 선공개에서 강철이가 여리에게 다가가려는 장면은 코믹하면서도 애틋한 분위기로 판타지 로코의 매력을 극대화할 것 같네요. 오늘도 본방사수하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